수원 화성을 보니 참으로 기분이 좋다.
네, 전하. 수원화성은 백성들의 땀방울이자 행복이옵니다.
맞는 말이네. 수원 화성에서 만백성들이 영원토록 행복했으면 좋겠네.
돌, 이 무거운 돌을 옮겨야 되는데 어떡하겠어? 어? 사람 힘으로는 못 움직여. 그래서 정약용 대감님이 뭘 발명했다? 거중기.
나도 자네처럼 백성들을 웃게 해주고 싶네.
정조대왕님, 아래옥기 황공하오나 소인 한 말씀 올리겠사옵니다. 만 백성을 위하는 마음으로 이 성곽길을 걸으며 하나부터 열까지 세어 보시옵소서. 그러면 신비한 일이 벌어질 것이옵니다.
넷, 다섯.
아호, 열!